우리 구독자님들 망설이면 늦습니다. 다이소 이 물건 빨리 사오세요. 돈 걱정 끝입니다. 구독자님, 지금 현관 쪽부터 한번 보시겠어요? 신발, 택배 박스, 공구 같은 것들 혹시 문 열자마자 한쪽에 쌓여 있진 않나요? 현관은 그냥 출입구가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집으로 들어오는 기운, 그 중에서도 돈이 들어오는 길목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 길목을 무심코 온갖 잡동사니로 막아두세요. 그러면 이상하게 돈은 벌어도 새고 들어올 돈도 갑자기 막혀버리고 집 분위기까지 답답해지는 일이 생깁니다. 오늘은 비싼 풍수 인테리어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이소에서 2,000원, 3,000원, 5,000원이면 충분합니다. 달항아리 하나, 해바라기 그림 하나, 황금 부엉이 하나. 이 세 가지를 딱 맞는 자리에만 두면 집안 기운이 정돈되면서 재물운 흐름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 단순히 물건 자랑이 아닙니다. 어디에 두는지, 무엇을 담는지, 어떤 방향을 보는지가 핵심입니다. 특히 현관과 거실, 그리고 책상 자리에서 결과가 크게 갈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집 구조에 맞춰 바로 적용할 수 있게 금기 자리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조용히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따뜻한 터치 하나가 우리 구독자님의 멈춰있던 재물의 흐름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달항아리 재물운 받아갑니다라고 남겨주세요. 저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재물운이 열릴 수 있도록 진심으로 한 분 한 분 기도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은 아마 그게 무슨 상관이야 하실 겁니다. 달항아리든 그림이든 장식품이든 그냥 예쁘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돈이 들어와도 통장에 남는 게 없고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계속 생기고 가족끼리 괜히 예민해지고 집에 손님이 와도 집이 답답하다는 말을 듣는 경우요. 사실 풍수에서 말하는 재물운은 돈 그 자체가 아니라 돈이 머무를 수 있는 흐름과 그릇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기운이 들어오는 길목이 막히거나 새면 들어온 복도 오래 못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달항아리로 집 안에 재물이 머무는 그릇을 만드는 법. 둘째, 해바라기 그림으로 돈길이 열리는 방향을 살리는 법. 셋째, 황금 부엉이로 현관의 수호 기운을 세워 새는 운을 막는 법입니다. 전부 다이소에서 10,000원 안팎이면 살 수 있고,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위치와 방향, 그리고 안에 무엇을 담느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만 놓아보세요. 집의 공기가 달라지는 걸 먼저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풍수에서 제일 먼저 보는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침실도 아니고 거실도 아닙니다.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은 집의 입과 같습니다. 밖에 기운이 들어오는 첫 관문이고 그 기운이 집 안 전체로 퍼지는 시작점이에요. 그런데 이 입구가 탁하거나 어둡거나 정신없이 어지러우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기운도 들어오다 말고 꺾이고 들어온 복도 자리를 못 잡습니다. 돈도 마찬가지예요. 벌어도 새고 들어올 돈도 망설이는 흐름이 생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재물은 그릇이 있어야 머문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물 한 컵을 떠놓으려면 컵이 필요하잖아요. 풍수에서도 똑같습니다. 재물운은 눈에 안 보이지만 머물 공간이 있어야 안정됩니다. 그 역할을 하는 대표적인 형태가 바로 둥근 그릇입니다. 둥근 모양은 모서리처럼 기운을 쪼개지 않고 부드럽게 돌게 합니다. 그리고 흰색은 집 안의 기운을 맑게 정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달항아리가 재물을 담는 그릇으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특히 입구가 넓은 형태는 좋은 기운을 더 잘 받아들인다고 보죠.
그 다음은 끌어오는 힘입니다. 그릇이 있어도 밖에서 들어오는 힘이 약하면 채워지기 어렵습니다. 해바라기는 태양을 향해 고개를 듭니다. 풍수적으로는 밝은 기운, 살아나는 기운, 희망과 확장의 상징으로 봅니다. 특히 노란색은 시각적으로도 공간을 밝히고 재물과 관련된 상징으로 자주 연결됩니다. 집이 밝아 보이면 기운이 가벼워지고 사람이 움직이면서 흐름이 살아납니다. 돈이라는 것도 결국 움직임과 순환이 있어야 들어오고 머무르거든요. 마지막은 지키는 힘입니다. 들어오게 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새지 않게 막는 겁니다. 부엉이는 밤에도 눈을 뜨고 지키는 이미지가 있죠. 풍수에서는 이런 상징이 경계, 수호, 판단을 의미합니다. 특히 현관에 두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들어오는 문에서 흐트러지는 기운을 한번 잡아주고 집 안으로 들어온 좋은 흐름이 허투루 새지 않게 중심을 잡는 역할을 기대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정리하자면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달항아리는 재물운이 머무는 그릇. 둘째, 해바라기 그림은 돈기를 밝히고 끌어오는 힘. 셋째, 황금 부엉이는 들어온 복이 새지 않게 지키는 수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알고 가장 중요한 자리와 방향을 놓쳐서 효과를 못 보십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메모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풍수의 핵심은 오행의 균형으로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집 안의 기운도 사람처럼 한쪽으로 치우치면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딱 세 가지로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달항아리는 안정과 축적의 성격이 강합니다. 이런 안정감이 있어야 돈이 들어와도 불안으로 새지 않고 계획이 서고 지출이 정돈됩니다. 그래서 달항아리를 두실 때는 장식으로만 두기보다 안에 무엇을 담을지까지가 포인트입니다. 백미는 생활의 기반을 상징해서 재물운의 바탕을 잡는 데 쓰이고, 천일염은 탁한 기운을 정리하는 의미로 쓰입니다.
동전은 말 그대로 금전의 상징이라 돈의 기운을 불러오는 표식처럼 쓰는 분들이 많고요. 오색콩은 완두콩, 대두, 팥, 흰강낭콩, 서리태 오행의 조화를 상징해서 집안 흐름이 들쭉날쭉할 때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기대합니다. 해바라기 그림은 방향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림은 단순 장식이 아니라 시선과 동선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주 보는 곳에 기운을 쏟습니다. 그래서 거실처럼 가족이 모이는 공간에서 들어오는 빛이 살아있는 벽면에 걸면 좋습니다. 특히 동쪽과 남동쪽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집의 활동성과 확장감이 살아나는 방향으로 보기도 하고, 무엇보다 아침 빛과 연결되기 쉬운 자리에 두면 공간이 밝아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밝아지는 자리가 곧 살아나는 자리가 되고, 그 살아나는 흐름이 생활과 돈의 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황금 부엉이는 어디를 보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현관에 둘 때는 집 안쪽을 향하게 두세요. 문을 열고 들어오는 흐름을 집 안으로 모으는 느낌이 됩니다. 반대로 창문이나 문을 등지고 바깥을 멍하니 바라보게 두면 집 안에 모아야 할 흐름이 분산되는 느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큰 부엉이는 오히려 시선이 압박을 느낄 수 있으니 집에서는 작고 단정한 크기가 더 좋습니다. 정리하면 세 가지 소품은 각각 역할이 다릅니다. 달항아리는 담아두고 해바라기는 끌어오고 부엉이는 지킵니다. 그래서 세트를 한 번에 하셔도 좋지만 지금 가장 급한 곳부터 하나씩만 바꿔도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부터는 이 세 가지를 실제로 어디에, 어떤 높이로, 무엇을 담아서 절대 어디는 피해야 하는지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집 구조가 달라도 원칙만 잡으면 그대로 적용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현관, 거실, 책상 자리 이렇게 세 군데만 정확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첫째, 달항아리입니다. 달항아리는 보이는 그릇이어야 합니다. 숨겨두면 그만큼 의미가 약해집니다. 가장 추천하는 곳이 현관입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정면이나 정면이 부담스러우면 측면 벽 쪽에 두세요. 높이는 바닥에 바로 두기보다 신발장 위나 작은 콘솔 위처럼 허리 아래 가슴 아래 정도가 안정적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낮으면 기운이 눌리고 너무 높으면 시선이 산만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달항아리 안에는 하나만 담아도 됩니다. 가장 무난한 건 백미입니다. 백미는 집안에 먹고 사는 기반을 상징합니다. 쌀을 담을 때는 가득 채우지 말고 7에서 8부 정도만 채우세요. 꽉 채우면 좋을 것 같지만 풍수에서는 여백이 숨 쉴 공간이 됩니다. 여백이 있어야 들어오는 기운이 머무를 자리가 생깁니다. 천일염을 함께 담고 싶으시면 쌀과 섞지 말고 작은 종지나 작은 봉지에 따로 담아 항아리 안에 같이 넣으세요. 동전은 3개나 9개처럼 홀수가 좋으며 너무 많이 넣으면 욕심의 기운이 강해져서 오히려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해바라기 그림입니다. 이건 집의 밝기를 올리는 스위치라고 생각하세요. 거실이 가장 좋습니다. 위치는 동쪽이나 남동쪽 벽을 추천하지만 방향을 정확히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가족이 가장 많이 머무는 자리에서 잘 보일 것. 둘째, 어둡고 습한 벽이 아니라 빛이 들어오거나 조명이 닿는 밝은 벽일 것. 해바라기는 시든 꽃이 아니라 활짝 핀 그림이 좋고, 가능하면 한 송이보다 여러 송이가 그려진 그림이 더 풍성한 기운으로 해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프레임은 금색이나 원목처럼 따뜻한 톤이 좋고, 검은색 프레임은 분위기를 무겁게 만들 수 있으니 피하는 게 무난합니다.
걸대 높이는 사람 눈높이가 정답입니다. 소파에 앉아서 보이는 높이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위에 걸면 시선이 올라가서 안정감이 떨어지고 너무 아래면 답답해 보입니다. 셋째, 황금 부엉이입니다. 황금 부엉이는 현관 신발장 위가 1순위입니다. 단, 꼭 집 안쪽을 바라보게 두세요. 현관문을 열었을 때 부엉이가 여러분을 맞이하는 느낌이면 됩니다. 한 마리도 충분하지만 부부 부엉이처럼 한 쌍으로 두면 화합과 재물을 함께 상징한다고 해서 선호하는 분들이 있어요. 다만 숫자보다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너무 여러 마리를 줄줄이 세워놓으면 오히려 답답해지고 장식품처럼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상 위에 둘 때는 오른쪽이 무난합니다. 왜냐하면 오른손을 쓰는 분들이 많아 동선이 자연스럽고 시선이 자주 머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책상 위에 둔다면 작고 단정한 크기로 서류나 잡동사니에 파묻히지 않게 비워진 자리에 두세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셨다면 효과를 결정짓는 건 딱 하나, 금기 자리를 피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물건을 사놓고도 딱 한 군데에 잘못 두어서 오히려 역효과를 경험합니다. 다음은 절대 두면 안 되는 자리. 그리고 같은 현관이라도 이 위치는 좋고 저 위치는 피해야 하는 이유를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입니다. 이거 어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풍수 소품은 좋은 기운을 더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잘못 놓으면 집안의 흐름을 더 막아버릴 수도 있어요. 특히 오늘 말씀드린 달항아리, 해바라기, 황금 부엉이는 전부 현관과 거실에서 힘을 쓰는 아이템이라서 금기만 피하셔도 체감이 훨씬 커집니다. 첫째, 화장실 근처에 두지 마세요. 달항아리든 부엉이든 그리고 해바라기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장실은 물의 기운이 강하고 배출의 흐름이 있는 공간입니다. 그 근처에 담는 그릇을 두면 담아야 할 기운이 자꾸 빠져나가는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재물운을 담아두겠다는 의도로 달항아리를 두고도 정작 자꾸 돈이 새는 느낌이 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습기가 많은 곳은 곰팡이나 냄새가 생기기 쉬워서 풍수적으로도 실제 생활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둘째, 쓰레기통 옆은 절대 피하세요. 많은 분들이 현관에 쓰레기 봉투를 잠깐 두거나 거실 한쪽에 큰 쓰레기통을 두시죠. 그런데 그 옆에 달항아리나 부엉이를 두면 복을 끌어오는 자리가 버리는 자리와 겹칩니다. 기운이 상충되면 효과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 그림도 마찬가지로 쓰레기통 근처에 걸면 밝은 상징이 묻혀버립니다. 보기에도 찜찜하고 마음도 불편해져요. 풍수에서 마음의 불편함은 곧 기운의 흐트러짐으로 봅니다. 셋째, 어두운 창고나 구석에 숨기지 마세요. 남들이 볼까봐 집이 좁아서 하면서 달항아리를 신발장 안에 넣어두거나 부엉이를 수납장 속에 넣어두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소품이 상징하는 역할이 약해집니다. 특히 달항아리는 보이는 그릇이어야 했죠. 해바라기 그림도 빛이 닿지 않는 어두운 복도 끝에 걸어두면 밝게 살려야 할 의미가 살지 않습니다. 최소한 조명이라도 닿는 자리여야 합니다. 넷째, 먼지 쌓이게 방치하지 마세요. 이건 풍수이기 전에 현실입니다. 먼지는 정체를 만들고 정체는 곧 막힘입니다. 달항아리 표면에 먼지가 소복이 쌓이면 담아두는 의미가 흐려지고 부엉이도 귀엽게 지키는 상징이 아니라 지저분한 장식이 됩니다. 해바라기 그림도 프레임에 먼지가 쌓이면 집이 칙칙해 보여요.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마른 천으로 쓱 닦아주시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정성은 결국 관리로 드러납니다. 다섯째, 욕심내서 과하게 세팅하지 마세요. 달항아리를 여러 개 놓고 쌀도 가득, 동전도 수십 개, 소금도 한 움큼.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지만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풍수는 균형입니다. 특히 집이 좁을수록 비움이 같이 가야 합니다. 해바라기 그림도 거실에 하나면 충분한데 여기저기 벽마다 걸어두면 시선이 산만해지고 피로해질 수 있어요. 부엉이도 너무 큰 걸 여러 개 두면 압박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딱 하나를 제대로 두는 게 여러 개를 대충 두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섯째, 방향을 거꾸로 두지 마세요. 황금 부엉이는 집 안쪽을 향하게 두는 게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현관에 두고 바깥을 향하게 놔두면 상징적으로는 들어온 복이 다시 나가는 느낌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집이 똑같진 않지만 최소한 집을 맞이하는 방향으로 두는 게 무난합니다. 달항아리도 마찬가지로 현관문 바로 뒤처럼 바람이 세게 들이치는 자리나 문짝에 부딪히는 자리면 기운이 안정되지 않습니다. 해바라기 그림은 문 뒤에 걸어서 문 열면 보이지 않는 위치는 피하세요. 자주 보이는 자리가 핵심입니다. 자, 오늘 핵심은 단순합니다. 좋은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좋은 자리에 두고 깨끗하게 관리하고 욕심내지 않는 것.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돈길이 막히는 실수는 대부분 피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세 가지만 딱 정리해드리고 여러분이 오늘 당장 무엇부터 하면 되는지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복잡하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달항아리입니다. 재물과 복을 담아두는 그릇을 만든다고 생각하세요. 현관에 두면 가장 좋고 거실이나 책상 뒤 선반도 괜찮습니다. 안에는 백미를 78부 정도 담는 게 무난하고 천일염은 따로 소량, 동전은 3개나 9개처럼 과하지 않게 넣으시면 됩니다. 핵심은 숨기지 말고 밝고 단정한 곳에 두는 겁니다. 둘째, 해바라기 그림입니다. 돈기를 밝히고 기운을 끌어오는 스위치입니다. 거실이 1순위고 동쪽이나 남동쪽 벽처럼 집이 가장 살아나는 자리, 그리고 가족이 자주 보는 벽이 좋습니다. 시든 꽃 그림은 피하시고 가능하면 활짝 핀 해바라기 여러 송이가 그려진 그림이 더 풍성한 느낌을 줍니다.
프레임은 금색이나 원목처럼 따뜻한 톤이 무난합니다. 셋째, 황금 부엉이입니다. 들어온 복이 새지 않게 지키는 수호입니다. 현관 신발장 위에 두되 집 안쪽을 바라보게 하세요. 책상 위에 둘 때는 오른쪽이 무난하고 서류 더미에 파묻히지 않게 비워진 자리 위에 두는 게 중요합니다. 한 마리도 충분하지만 두 마리로 두실 때는 과하게 늘어놓지 말고 균형 있게 두세요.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화장실 근처 쓰레기통 옆, 어두운 창고 같은 곳은 피하세요. 먼지가 쌓이게 방치하면 흐름이 막힙니다. 이건 풍수 이전에 집 분위기부터 달라집니다. 결국 풍수는 미신이 아니라 집을 정돈하고 흐름을 살리는 조상들의 생활 지혜에 가깝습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 하실 일은 하나입니다. 다이소 가서 세 가지 중 가장 먼저 손댈 자리에 맞는 것 하나만 사오세요. 현관이 답답하면 부엉이나 달항아리부터, 거실이 칙칙하면 해바라기, 그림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집의 공기를 바꾸고 그 공기가 생활의 리듬을 바꾸고 결국 돈이 머무는 자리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재물운이 열립니다. 댓글에 지금 100억 대운 받아갑니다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풍요와 평안을 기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